첫 번째, 김수용이 가장 최근에 구입한 게임기는 닌텐도 스위치 2다. 두 번째, 김수용이 구입한 닌텐도 스위치 2로 가장 많이 하는 게임은 오버워치 2다. 세 번째, 김수용의 성대는 티타늄이다.
나 이경수는 미술을 전공한 적이 있다. 나 이경수는 연극을 전공한 적이 있다. 나 이경수는 묵찌빠를 전공한 적이 있다. 맞춰보세요. 맞춰보시라고요.
유덕이와의 진실게임이 시작됐습니다. 자, 첫 번째, 저는 고양이를 2마리 키운다. 두 번째, 내 아들의 이름은 박정후다. 세 번째, 박유덕은 위스키를 안 좋아한다. 자, 이 중 거짓말은 과연 몇 번째일까요?
자, 첫 번째, 배우 임강성은 가수 데뷔보다 배우 데뷔가 먼저다. 배우 임강성은 데뷔한 지 25년이 지났다. 배우 임강성은 네온사인과 도심을 좋아한다.
지철이는 피부가 좋아지고 있다. 지철이는 몸이 좋아지고 있다. 지철이는 비염이 낫고 있다.
이석준은 고양이와 함께 산다. 두 번째, 이석준은 지금까지 작품을 15개를 했다. 두 번 공연한 거는 한 번으로 칩니다. 그리고 이석준은 윌리엄과 윌리엄의 윌리엄들을 사랑한다. 이 세 가지 중 거짓을 맞춰주시면 뭐가 있을까요? 무조건 이득일 거예요. 여러분, 무조건 맞추셔야 돼요. 알았죠?
내가 가장 좋아하는 색은 노란색이다. 나는 갓 태어났다. 나는 고양이를 두 마리 키우고 있다. 이상입니다.
저는 사실 원숭이띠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저는 사실 햄버거를 좋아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태권도 2단, 합기도 2단, 검도 1단입니다.
첫 번째, 나는 매일 아침을 꾸준히 챙겨 먹는다. 두 번째, 나는 하루에 물을 2리터 이상 마신다. 세 번째, 내 취미는 러닝이다.